보듬월드. 보듬님 선택장애 심할 것 같음. 네. 그래서 뭐예요? 진짜 못 고르긴 해요. 메뉴를 고를 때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게 <laughs> 선택장애 내 특징이 뭐냐면, 만약에 내가 그랬어. 아, 나 못 골라겠어. 니네가 골라. 이래. 그러면 그럼 파스타 먹자. 이러면은 <laughs> 파스타는 빼고. <laughs> 그럼 애들이 엄청나게 성질 내는데 파스타는 싫은데 어떡해. <laughs> 아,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그러면은 내가 봐봐. 내가 아니 파스타는 빼고 이래. 그러면은 뭐 먹고 싶은데. 그럼 그건 니네가 정해. <laughs> 네, 파타. 그리고 나서 아, 짜증나네. 아, 그럼 햄버거 먹자 이러면 아, 나 햄버거 안 먹잖아 이러면 애들이 <laughs> 점점 성질내. 근데 그렇다고 내가 그러면은 너네들이 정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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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빼고 라고 할 순 없잖아. 애들 정하기도 전에 말하긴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정하고 나서 말하는 거지. <laughs> 부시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나 같아도. 또 그렇냐 얘네? 맥크리 좋지. 뭔 겐지한테 둘이 죽냐? 스피드 돌아왔는데 오버하고 죽었죠? <laughs> 라면 안 먹는다 해놓고 뺏어. 그거는 뭐 닌겐 패시브 아니었냐? 원래 그런 거 아니었냐? 겐지가 잘하나 봐. 들어가 봅시다. 다 죽으면 안 돼. 트레이서 얼굴 내붙여봐. 떨어진 거구나. 오리사도 있고 하니까 힘들다. 아니, 힘들다. 힘들어. 힐이 루시오랑 젠야타라서.
상대 조합을 보고 리퍼로 패고 싶다. 상대 조합 리퍼로 패도 되는 조합인데. 그냥 막 지는데? 이거 연패 끝났나요? 아, 연승 끝났나요? 오케이. 아, 힐 언제 힐 좀 주세요. <laughs> 그래도 탱커라서 비벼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면은 힐을 줘야죠. 이거 힐이 너무 조금입니다. 그리고 상대 루시오가 잘한다. 왜 나 아니야. 내가 뭐 했간. 조합을 싹 바꾸. 파라는 당연히 힐이 안 들어오겠죠. 바닥에 내려와야 돼요. 루시오님 메르시 할 수 있으면 메르시 하면 좋은데 파르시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같이 다닐게요. 갑시다. 그래도 오리사 나오냐? 어우씨, 새끼들 쏟아 들어오는 거 보소. 와, 진짜 세다 상대. 왜 이렇게 세냐? 뒤로 빼기도 전에 죽네 그냥. 빵! 그렇지. 거점 먹어요 거점? 내가 되게 못하나봐. 방금. 아, 왜 먹혔냐. 오리사 있으니까 힘들다 이. 벌써요? 헐, 내가 깨워버렸어. 저 누워있는 게 <laughs> 겐지였구나. 오리사 센 거 봐, 와.
나이스 나이스. 아무도 나밖에 없는 거야? <laughs> 아무도 없는 거야? 나 거점에서 죽었는데. 거점에 <laughs> 사람이 우리 팀이 없던데 거점에? 네, 저 배그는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왜냐? 배그 방송 제가 안 해도 많잖아요. <laughs> 저 죽나요? 거점 비벼야죠. 아, 제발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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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먹었다. 휴, 나 죽이고 싶지? 와! 아, <laughs> 이렇게 팔이 길 줄은 정말 몰랐어. 조졌다. 나이스. 야, 호그 되게 잘한다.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이걸? 가져가나요, 이번 판? 약간 그 기세가 흐름이 바뀌었죠? 오, 잘해주고 있습니다, 모두들.
어? 저 누구지? 트레가 되게 성가시게 잘해주고 있다. 그렇지, 이거지. 바로 이거거든. 후후. <laughs> 바로 이거거든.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이대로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트레이서 잘해주네. 트레 good good. 저거 트레이서가 잘하기만 하면은 너무 좋은 챔프야. 너무 날빨이라서 잡을 수가 없잖아. 완전 좋아. Thank you. 트레를 하면 이겨야지. <laughs> 아니, 제가 다 채팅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보고 있습니다. 트레를 하면 이겨야지. 이거 정말 정말 맞는 말인 게 트레이서 골랐으면 이겨야 돼요. <laughs> 자기 재밌으려고 트레이서 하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야. 나이스! 우리 호그전이 자존심으로 이겼습니다, 지금 현재. 이놈 새끼, 이거. 어? 뭐야. 오케이. 가져갑니다. 우와! 아깝다. 뒤에 있는 아나가 위험하죠? 맞다. 근데 트레만큼 귀찮긴 하지만. 그렇지! 아, 쉴드 잘못 떴다. 오케이. 어이구. <laughs> 입책이 너무 지렸고.
어딨니 이제? 서로 못 죽이는 싸움인데 이거? 너 되게 세다. 아! 피한 건데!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힐! 피할 수 없니? 아, 졌어. 죽었어. 아깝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보는데 안 본 척은 안 하죠. 응, 먹어도 소용없어. 이건 뭐야? 어, 죽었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좋다. 이렇게 멱살을 그냥 이렇게 보이지 않는 unseen 멱살을 잡아버리네. 그죠? <laughs>
제일 중요하죠.
아니요, 자리야 유저 맞는데요? <laughs>
마음껏 싸우세요.
잠깐, 우리 이제 슬슬 다시 가져가야죠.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 이렇게 강 떨어지네? 아, 너무한다, 이거. 좋다. 나 나름 거리 보고 있었거든요. 얼마나 남았는지? 근데도 뭐, 꽤 멀었는데도 떨어지네? 한 이 정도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팍 이렇게 떨어지는 건 너무 길잖아.
제일 중요하죠.
그지? 사기인데, 저거 스킬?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가봅시다.
뭐, 아무튼 간에. 좋아, 김영중!
밀지 마! 아! 바로 뛰어 들어왔는데. 아, 이번 판은 잘 못했다. <laughs> 바로 밀고 들어갔는데. <laughs> 상대 오리사가 있어서 쉴드 때문에 파라가 좀 쉴드 위주로 부숴주셈. 아니면은 2로 쉴드 바깥으로 꺼내든가. 화내지 마. 트레 잘하는데 왜 그래. <laughs> 싸운다. 저거 시옷빛 리을 미음 저거 샘 이거 옛날에 우리 한 옛날에 하던 건데 저거. 2층에 오리사? 오리사부터 죽여줘요. 파라님. 아, 아파. 어디니 여기가? 캠, 응. 캠, 샘이라고 했었는데 옛날에. <laughs> 너네 그것도 모르냐?
연습이 완벽을
오리사가 되게 거슬린다. 그냥 막 이렇게 비비는 오리사가 아니라 멀리서 쉴드 깔고 그냥 딜만 하니까 되게 얄밉고 힘들다. 줘봐, 줘봐. 내려왔냐 이 새끼야? 잘 내려왔다. 나? 나? 들어가라. 뭐야 뭐야, 어디서 또 저기서 난동 부리고 있는겨?
힐 좀 줘. 아, 우리 힐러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내가 눈이 안 좋은가? 힐러가 안 보여서 힐을 받으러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중력자탄 준비 완료.
<laughs>
음악의 치유사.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자, 궁 쓰러. 파라 궁 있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파라 아니? 파라 죽었어 또. 근데 막판인데 이거. 우리 못 이기겠다 이거는.
훈련할 때처럼.
애들이랑 잘 안 맞네. 시무룩. <laughs> 아, 나 떨어지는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멀리 떨어지는 거 봐. 말도 안 돼. 뭐 저게, 저거 무슨 저게 말이 돼? 어, 안 돼. 초대하지 마라. 기분 안 좋으니까. <laughs> 아니, 오리사 하라고요? 근데, <laughs> 네, 오리사 내가 하면은, 어? 오리사가 좋을 것 같아? 아? 오리사 좋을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오리사 한번 해볼까? 아니야, 안 좋을 것 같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방송 알림 눌러주세요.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래도 한번 눌러도. <laughs>